제주에 처음 시작된 자치경찰제가 2년 전 전국으로 확대됐지만 허울뿐이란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국정과제로 자치경찰권 강화를 약속했지만 정작 추진 의지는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전국 자치경찰들이 한 목소리로 나섰습니다. 이효형 기자입니다.
지난 2006년 전국에서 유일하게 제주에 출범한 자치경찰단. 38명으로 시작한 제주 자치경찰은 현재 150여 명까지 늘었습니다. 어린이 보행환경 개선에 적극 나섰고 국고로 환수됐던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를 지방세외 수입으로 끌어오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하지만 민생 치안 분야에서는 큰 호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제주는 나은 상황이지만 다른 지역은 2년 전 자치경찰제 전국 확대에도 제대로 된 업무 영역조차 없어 무늬만 자치경찰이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전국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시도지사 협의회와 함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지구대와 파출소 역할을 자치경찰이 맡도록 하고 국가경찰의 관여를 없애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지방 공무원들이 우리 지방에 있는 주민들을 치안에 관한 한 책임지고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처음에 목표하는 이원화 혹은 이원직 자치경찰의 본질이다.
윤석열 정부는 자치경찰권 강화를 국정과제로 정하고 내년부터 제주 등 4곳에서 자치경찰 이원화를 시범 추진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세부 계획은 감감무소식입니다.
정부의 국정과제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자치경찰제를 시행하겠다는 국정과제에 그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 추진하려는 의지가 보이질 않습니다. 특히나 직접적인 당사자인 경찰청에서 어떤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전국시도자치경찰위원회는 제주에서의 자치경찰에 대한 호응을 바탕으로 전국 민심을 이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제주 도민들이 이분들은 우리 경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반대해서 지금 이 정도라도 남아있는 겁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제주도에서 우리는 바로 국민이, 그러니까 우리 도민들이 사랑하고 도민들이 신뢰를 받는 경찰을 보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의 마지막 퍼즐로 불리는 자치경찰제가 제 궤도에 오를 추진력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